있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또 본인의 일이기 때문에
옥상 가자. 끈까하러. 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입니다. 우리 콩이 지금 옥상에 응가하러 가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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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잘 뛰네. 밤새 비가 오고 아침까지 비가 와서 이제 올라오네요. 끄끄 얼른 나가서 쉬하고 응가해. 비 와가지고 덜 말랐다. 아이고, 많이 왔어 비가. 해가 들랑달랑하네요. 먹구름이 잔뜩 끼고, 이쪽에는 하늘이 파랗고 예쁜데 저쪽에는 먹구름이 꼈어. 어휴. 쉬했어? 응가도 해. 콩이야, 저기 가서 응가해. 얼른 저기 가서 응가하고 와. 얼른 올라가. 응가하고 와. 어? 추워서 옷 입혔잖아. 얼른 가. 털 밀었더니 그냥 애가 추워 보이네. 어우 추워. 우리 마늘이 그냥 난리가 났네. 이파리가 이렇게 자랐네. 내년 봄에 뽑을 건데. 와, 춥네. 추워. 바람이 상당히 부네. 어? 그지? 콩이야, 그래 안 그래? 바람이 상당히 불어요. 어? 콩이야, 끈까 안 할 거야? 어? 왜 안 하는데? 왜? 오기 가서 응가 하려니까. 응가 하려니까. <laughs> 국화꽃이 어제 물 줬는데 시들시들 파도 여기다가 뽑아가지고 해놨더니 이파리가 노랗게 뜨네. 아이고 이뻐라. 국화꽃이 이렇게 예쁘답니다. 아이고 보라색, 흰색, 노란색 예뻐요 예뻐. 내년 보면 저 텃밭에다가 가야지. 어? 풍성해지고 얘네들은 겨울에 잘 여기서 살아있다가 봄에는 저쪽으로 내보내고 화려하게 키워봐야 되겠어요. 콩이야, 추워요? 안 추워? 응가 안 하려면 들어가야지. 그치? 응가 안 하고 싶어. 어구 추워요. 먹구름이 막 움직인다. 저렇게 싹 저쪽으로 흐름이. 아유, 산에 그냥 알록달록 단풍이 그냥 예쁘다. 너무 춥다. 바람이, 저 바람이 날리는 거 봐. 오 추워 추워 추워. 콩이야 가자. 추워. 들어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가. 응가 안 하려면. 어? 집에 가자고. 집에 안 갈 거야? 어? 끈까 할 거야 안 할 거야? 얼른 해봐. 대답을 하든가 행동을 하든가 해봐요. 엄마 간다. 콩이는 안 갈 거야 집에?
집에 안 가? 추운데? 거기서 뭐 할 건데? 빨리 움직여봐. 어떻게 할 거야? 엄마 간다. 이제 움직이는 거야? 이야, 너 진짜 깬다 깨. 어우 추워, 어우 추워. 가자. 아휴, 추워 추워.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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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잘 뛰어가네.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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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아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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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. 콩이야, 응? 문만 쳐다보고 있는 거야? 문 열으라고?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다음에 tobayo. 사랑합니다.